오늘도 날은 따뜻했지만 서울 등 중서부는 미세먼지로 공기가 탁했죠. 대기가 정체되면서 미세먼지가 축적된 데다 중국발 스모그의 영향이 겹친 건데요. 내일도 오늘과 마찬가지로 수도권과 충청, 강원 영서의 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습니다. 오늘 종일 서울 등 중서부에는 먼지와 안개가 뒤엉킨 뿌연 연무가 남아 있었는데요. 내일 아침에도 서해안을 중심으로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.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. 또 대기가 건조합니다. 불씨 관리에 신경 쓰셔야겠습니다. 아침 기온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. 쌀쌀하겠는데요. 서울 14도, 청주 12도, 대전 11도로 시작하고요. 낮에는 아침보다 10도가량 기온이 오르면서 따뜻하겠습니다. 활동량 많은 분들은 좀 덥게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. 서울 24도, 청주, 대전 24도, 대구 26도로 예상됩니다. 목요일 영동에 비 예보가 나와 있지만 그 밖의 지역은 이번 주 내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큰 일교차만 염두에 두시면 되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